안녕하세요. 20대 백수 제리 입니다. 여러분들은 혹시 영화나 드라마 좋아하시나요? 저는 영화나 드라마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제가 살면서 처음 본 드라마가 꽃보다 남자였습니다. 그 당시에 꽃남의 인기는 어마무시했던 것 같습니다. 그때 문구점에 가면 꽃남 굿즈도 많이 팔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혹시 꽃보다 남자 스키장 장면 기억하시나요? 그때가 새학기 시작하고 얼마 안 되었던 것 같은데요. 저희 반 친구 중 한 명이 겨울방학 때 스키장 갔다가 꽃보다 남자 촬영하는 걸 봤다고 하는 거예요. 저랑 친한 친구는 아니었는데 활발한 친구여서 막 이곳저곳 자랑하고 다녀서 저도 듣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그 친구를 굉장히 부러워하고 인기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요즘 친구들은 어렸을 때도 엄마 아빠 손잡고 영화관 가서 만화 영화도 보고 그러는데 저만 그랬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주 어렸을 때는 아니고 초등학교 고학년 때였나? 그때 영화관에 처음 가봤던 것 같습니다. 아바타를 보러 갔었는지 아님 그 전에 다른 영화를 보러 갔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유치원 때 엄마가 비디오 테이프로 어린이 프로 틀어주면 보고 그랬거든요. 다 봐서 볼 게 없으면 보고 또 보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영화나 드라마를 좋아하는 이유는 영화나 드라마는 정직하잖아요. 고난과 시련이 있더라도 결국에 착한 사람은 성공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반면 나쁜 사람들은 벌을 받고 평생 고통스러워하면서 살게 되잖아요. 이렇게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정직하고 공평한 삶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인생에 정답지가 있다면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이렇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착한 사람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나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밟고 올라가면서 승승장구하는 경우도 있고 인성도 갖추고 정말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가는데 생각보다 하는 일도 잘 안되고 안 좋은 문제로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면 한 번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사람은 이렇게 좋은 사람인데 계속 안 좋은 일만 생기네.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었을까? 최선을 다한다는 것과 정말 열심히 산다는 거의 기준은 무엇일까요?
이렇게 살아가면서 착하고 좋은 영향력만 끼치는 사람이 안 될 수도 있고, 남들에게 피해주면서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잘 될 수도 있고, 예쁘고 멋진 부모 밑에서 멋지고 예쁜 외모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고, 돈 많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 남부럽지 않게 자랄 수도 있고, 사실 세상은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두 태어나는 순간 시작점부터가 다르잖아요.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을 받아들이고 나만의 길을 노력하면서 살 것이냐, 아님 세상의 불공평함에 반항하면서 사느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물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시작이 조금 뒤처지고 배로 노력한다 해도 앞질러 가는 사람을 따라잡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. 또 자신이 가진 재능과 배경, 외모로 인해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쉽게 그 기회를 얻을 수는 있어도 그 자리를 유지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우리의 삶의 수수께끼가 풀리는 게 아니라 더 복잡하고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잘 모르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아직 가을이 제대로 오지도 않은 것 같은데 월요일이 벌써 입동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다음 주 한 주도 잘 버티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